아, 여러분들 제가 요즘에 악몽을 꿉니다. 그 악몽이 뭐냐면은 제가 며칠 전에 몰카를 했잖아요. 근데 그 하영이가 나한테 했던 그 소리가 계속 귓가에 맴돌아. 형 컨텐츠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? 계속 귓가에 맴돌고.
아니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어떻게 컨텐츠 때문에 이러신 거예요?
나랑 같이 보면 1대1 뜨던가.
떠요.
그렇게 못 만나가면. 아, 그럼 또. 그때 얘 연기가 아니라 진심이었던 것 같아. 그래서 제가 지금 전화하겠습니다.
하영이한테 왜 전화해요? 컨텐츠 때문에 그런 거예요?
<laughs> 아니야. 방금 봤지? 내 전화 피하는 거 봤지? 이 자식 일부러 피하는 거 같아. 어? 전화 딱 오자마자 어? 질러던지네? 아유, 바로 일부러 전화 올 때까지 기다린다. 그 다음에 하용이가 배틀 떠요? 했을 때 그게 몰카가 아니라 진짜 나한테 진심으로 했던 말 같아. 네가 또
아우 진짜 애한테 뭔 소리야 애한테. 아우 정말 애한테 왜 그래요?
입 닥쳐 이씨. 너도 제외는 아니야. 잠이 안 와.
아우 그것도 진짜 전화 오네.
질럿 형이 전화하는데 3번 만에 안 받아? 여보세요.
네, 형님.
야, 형이 잠이 안 온다 요즘에.
네. 어? 혹시 불면증이신가요?
아, 불면증?
아니요.
네가 나한테 그때 배틀 떠요 그거 솔직히 말해 그때 연기였어 사실이었어? 어? <laughs> 아, 웃어?
아니 형 이렇게 나오면 형 저는 100% 연기였습니까?
어? 근데 그 연기가 나한테 먹혔다라는 거야. 내가 요즘에 잠이 안 와. 그때 생각하니까. 너 어디야? 너 지금 어디야? 야, 현피 떠.
아, 저 지금 학교에 있는데요.
야, 현피가 아니라 현비 떠. 현비.
<laughs> 뭔 소리예요?
알겠지? 너희들 몇 명, 너희들 다 있지? 내가 너희들 다 내가 지금 혼자 좀 이따 갈 테니까 저녁에 갈 테니까 몇 시까지 연습할 거야?
아, 오늘 연습 못해. 오늘 그거 홀을 작은 홀까지 다 싹 다 잡아놨는데.
그럼 우리가 현비 뜰 장소가 없어? 작은 홀까지?
아니 근데 형 현비를 왜 뜹니까?
현비 떠! 그러면 언제 뜰래?
이거 혹시 컨텐츠인가요?
아, <laughs> 야, 이게 컨텐츠, 야, 형이 컨텐츠 미친 사람 같냐?
이거 질러팀인 줄 알았죠?
아니야. 카메라는 들고 가겠지만 형은 컨텐츠로 가는 게 아니라 진짜 나의 이, 어? 너희들에게 이 한 수, 두 수, 세 수를 알려주는, 어? 언제 가능해?
<laughs> 절대 그건 진짜 진심이 아니었어요.
어? 하영아, 진심이 아닌지 긴지는 내가 판단해.
네.
알겠지? 너희들은 이젠 내가 춤으로, 어? 한 수, 두 수, 세 수, 네 수, 두 치뽕, 아니 뭐야. 알겠어? 아무튼 너희들 그 시간 너희들이 다 있을 때 형이 간다. 어, 형이 간다. 어?
아, 형 제가 연락을 못 드릴 수도 있습니다.
왜?
무서워서요.
무섭긴. <laughs> 알았어. 아무튼 그러면 형이 연락할 테니까 한번 날 잡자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? 어, 너희들 다 모였어. 형이 내가 두수 세수 알려줄 테니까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, 어,
네, 알겠습니다, 형.
아직 얘네들이 날 좀 무서워하는 것 같아. 근데 나는 한 번 더 제대로 알려줄 때가 온 것 같아. 언제? 왜? 내가 내일이면 춤이 더 썩을 테니까 기왕이면 제일 잘할 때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노망난 것 같습니다.
노망. <laughs> 그러면 배트 현비 뜨러 갈 때 다시 카메라 키도록 하겠습니다. 애들 몇 명 왔냐?
7명이요.
아씨.
아, 두 명만 오지. 아씨. 야, 주티 부를까?
아, 뭘 이긴다 그래놓고 뭘. 빨리 와요.
아, 씨. 애들 다 몸 풀고 있어?
이 연습하고 있던데요? 몸 다 풀고? 야, 솔직히 쫄았죠?
진짜 쫄았냐고?
쫄았죠? 쫄, 쫄!
쫄았냐고?
솔직히 쫄! 쫄! 쫄!
야야야야야야야야! 다 넘겨. 와, 이거 뭐야? 살짝 너희들 쫀 거 같은데? 특히 너. 너 이 자식, 너 그때 진심이었지?
네.
<laughs> 와, 이거 열받는데요, 진짜? 아, 왜 우리 거보다 카메라 더 좋은 거 쓰는데, 음? <laughs>
안녕.
안녕하십니까?
몇 명이냐? 저 7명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6명. 오케이. 넌 안 보인다, 야. <laughs> 루틴 없어. 왠 줄 알아? 나는 친구가 없으니까. 오늘 여기서 지는 사람이 이곳을 떠난다.
<laughs>
I make an appeal to greater forces.
Mean to run stuff down. I don't understand. What is it exactly you nerdy? What are you
아, 역시 댄서는 몸으로 풀어야 돼. 그지? 그래서 무시한 거냐고. <laughs> 진심이었냐?
그러면 이번에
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내가 이렇게 한 이유는 이제 너희들의 실력이 얼마큼 이제 좀 더 향상됐는지, 진짜 그때 몰카 뭐 그런 거 다 빼고 이제는 다음 배틀 상대를 내가 크게 잡아줄 거야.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. 다음에 와일드크루가 과연 어떠한 팀이랑 또 배틀을 붙을지. 한 가지 잡을 수 있는 게 국내에서 top 5 안에 드는 팀이야.
와우. 저희가 상대를
아니지. 자, 언제까지 선배들 리스펙하면서 그 자리에서 머물래?
아, 예.
내가 처음으로 퍽! 이렇게 했던 게 마지막 나온 내 상영이었어. 오늘 내가 너무 나를 헛질른 사람으로서 오늘 소감.
뭔가 항상 이렇게 장난스럽다기보단 좀 재밌게 하다가 이렇게 또 진지하게 또 배틀 하니까 또 간만에 팀 배틀하는 기분도 들고 더 잘해야겠다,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. 네.
팀 배틀?
아니 그러니까 저희 팀
<laughs> 아, 다음에 진짜 엄청난 팀이랑 이제 배틀을 붙게 되면은 어떻게 배틀 임할 거예요?
다 죽여버리겠다는 마인드로 열심히 하겠습니다!
역시 막내 래퍼부. 야, 너네 잘 키웠다. 더 사랑 줘. 예, 그러면은 오늘 이제 우리 때문에 붙게 된 거잖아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예, 아니 나는 솔직히 말해서 형이 알지? 형이 좀 이게 마음이 이게 속 좁아서가 아니라 컨텐츠를 위해서였어.
그렇죠, 그렇죠.
그렇지?
이해합니다.
그러니까 우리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, 알겠지?
네, 네, 네,
우리 학과장 대표, 과대 열심히 해.
네, 네, 알겠습니다.
형 갈게. 여러분들 지금까지 질럿TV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야, 갔다 갔다 갔다.